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이고요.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읽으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네, 앞에 화면을 보셔도 좋고 주보를 참조하셔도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증경 총회장, 우리 교단에서 총회장을 지내신 우리 정영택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겠는데요. 우리 강남 연동교회를 담임하시는 홍정근 목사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지만 저희 교단에서 다음 세대 또 교육 목회를 위해서 정말 평생을 달려오신 목사님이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는 일에 대해서도 귀하게 생각해 주셔서 이렇게 귀한 또 예배당이 허락되기도 했는데요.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우리가 이룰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제가 마스크를 쓰지 않았습니다. 백신을 맞았습니다. 저는. 어떤 교회에서는 성가대를 잘 못하니까 백신 맞은 사람들만 모아가지고 백신 성가대를 만들었답니다. 그랬더니 어떤 교인이 흰 고무신을 신고 와서 저도 백신 성가대 넣어주세요. 그랬다 그럽니다. 썰렁하죠? 그래서 얘기가 유토피아라는 말을 우리가 합니다. 유토피아라는 말은 1515년에서 16년 영국의 토마스 모어가 유토피아라는 책을 두 권을 씁니다. 그런데 1권에서는 당시 영국의 부패, 또 요즘 우리가 말하고 있는 양극화, 빈익빈, 부익부, 빈익빈, 빈익부라고 하는 하여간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회가 많이 혼란스럽고 어려워서 그거를 비판하는 그런 것으로서 책을 쓰고, 2권에는 이제 비판했으니까 비판한 것에 대한 대안으로 이런 것이 유토피아가 아니겠느냐라는 일종의 사회풍자 소설을 쓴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유토피아라고 하는 말 자체를 아시죠? 헬라어에서 우, 없다는 말이고 토포스는 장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유토피아라는 말은 그런 곳은 없다.
유토피아를 바라고 이상향을 바라지만 실제로 그런 것이 있을 수 있겠는가? 그러면서 거기서 주장하는 이야기 속에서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어떤 것이 나오느냐면 화폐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쓰지 않는 것이죠. 욕심 때문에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2년씩 돌아가면서 반드시 노동을 하고 필요한 물건을 시장에 가서 사는데 돈 없이 자기가 가서 필요한 것을 가져오기도 하고, 약간 뭐 이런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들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유토피아를 얘기하면서 가장 강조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사유재산을 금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공산주의하고 이제 비슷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공산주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공산주의는 이 땅에 유토피아가 없고 유토피아를 만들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한 이념이다. 여러분, 공산주의에 대해서 뭐 다르게 얘기할 필요가 없죠. 흔히 사도행전 2장의 오늘 본문을 가지고 뭐 여기서 공산주의가 나왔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뚱딴지 같은 얘기입니다. 이건 공산주의하고 아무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유토피아는 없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Not man's land. 인간의 땅이 아니다. Nowhere. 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참 이 아름다운 교회의 공동체의 모습을 보면서 제목을 우리가 이룰 교회. 사실 고민을 하다가 제목을 정할 게 없어서 내가 이걸 이렇게 정했어요. 우리 연동교회 교우들은 홍정근 목사님께서 사도행전 강해 쭉 하시기 때문에 이 본문을 통해 가지고 말씀하신 거 들으셨을 거예요. 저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또 뭐라고 되풀이해서 얘기할 것은 없죠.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흔히 이상적 교회, 어떤 교회의 이상적 모습을 얘기할 때 늘 초대교회를 얘기하거든요. 이런 초대교회가 있을 수 있을까? 예, 교회적 유토피아? 교회는 유토피아를 만들 수 있을까? 유토피아라는 말대로 그런 곳이 있을 수 있는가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제가 늘 목회하면서 받았던 도전이고 질문인데 지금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이룰 교회가 아니고 주님이 이룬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 이거에 대한 가슴앓이가 성도들에게 있는가? 특별히 목회자들에게 있을까? 저는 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목회하면서 가끔 가끔 새벽마다 아니면 어떤 때는 자다가 벌떡 깨서 갑자기 제가 주님 앞에 정말 그렇게 물었어요. 주님, 주님이 원하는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주님은 어떤 교회를 원하십니까? 주님이 갖고 싶어 하시고 이루고 싶어 하시는 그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요? 교회는 이렇게 지어라. 교회는 이런 조직이 있다. 주님이 그런 말씀 하셨습니까? 그런 말씀 하신 적도 없고, 뭐 교회 설계도라도 하나 좀 남겨주셨으면 우리가 교회 지는데 고민도 안 했을 텐데 설계도도 없고 우리 보고 교회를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교회를 하게 하셨나. 주님께서 과연 어떤 교회를 이루시고자 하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 고민을 조금 심하게 얘기하면 그 가슴앓이를 우리들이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겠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교회론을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제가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먼저 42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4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거는 교회의 내면적, 교회가 내면적으로 이루어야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뭐 잘 하지도 못하는데 우리 이 목사님하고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서 어떻게 내가 걸려든 건지 아니면 같이 하게 된 건지 해서 신앙의 Q&A를 강의하고 있습니다. 혹시 보신 분들 계십니까? 아, 이거 별로 없으신 것 같으네. 조금 약간 실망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서 네, 어쨌든 그런데 그 요리문답을 쭉 가다가 보면 마지막에 은혜의 방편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교리도 중요하고 신앙적 논리도 중요하고 뭐 여러 가지 많이 중요하지만 십계명도 중요하고 주기도문도 중요하지만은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받고 그 은혜를 유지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 그 첫째가 말씀입니다. 그리고 둘째가 성례, 그리고 세 번째가 기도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렇게 생각했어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이것은 물론 지도자의 권위를 의미할 수도 있는 것이지만은 또 리더십의 확립이라고 하는 그런 입장에서도 얘기할 수 있겠지만 사도가, 목회자가, 또 교회가 내놓아야 할 가장 중요한 컨텐츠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컨텐츠가 무엇입니까? 말씀이죠.
그 말씀이 어떻게 살아있는가? 말씀이 어떻게 선포되는가? 말씀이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있는가? 그런데 초대교회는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고 말씀이 바르게 받아들여졌다는 것이죠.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고 하는 말이 그냥 일방적으로 사도는 가르치고 교인들은 배웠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서로에게 잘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졌다. 바벨로 인하여 혼잡스럽고 무너졌던 말씀의 소통이, 말씀의 커뮤니케이션이 분명하게 바르게 이루어지고 있다. 이거는 세상 사람들에게서 이루어질 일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이루어져야 할 일입니다. 요즘에 이런 얘기를 뭐 여기 해야 될지 안 해야 좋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가끔 목회가 힘들다고 하는 후배들의 말 가운데서 설교 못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설교를 잘하는 것일까요? 논리적으로 상당히 철학적으로 설교하면, 아니 우리 목사님 설교가 뭐 빡빡해. 예? 은혜가 없어. 또 뭐 주여 믿습니다 샤샤 이렇게 하면 교양이 없는 것 같아. 아니 설교하면서 좀 소리를 지르거나 좀 강조하면, 이 목사님은 사례비가 적어서 불만인가, 왜 저러시나. 예, 또 조용조용히 설교하고 그러면, 이 목사님 죽도 못 잡수나? 왜 저렇게 힘이 없나? 과연 이 말씀의 커뮤니케이션이 현대교회에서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루어야 할 많은 일들이 있지만은 내면적으로 정말 중요한 것은 말씀의 커뮤니케이션이 권세 있게 이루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떡을 떼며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은 나중에 또 떡을 뗀다는 말이 나오는데, 오늘 떡을 뗀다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서 떡을 떼며 하는 것은 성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집에서 뭐 가정에서 떡을 떼고 하는 것은 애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혹은 뭐 아가페밀 뭐 이런 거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도 있겠죠. 교회에서 은혜 생활할 수 있는 교회가 잘 이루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말씀과 그 다음에 성례전이 바르게 베풀어지는 것. 이게 개신교의 핵심입니다. 예, 개신교의 핵심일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성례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세례와 성찬. 그래서 성찬을, 성례를 어떻게 은혜롭게 나눌 수 있겠는가? 형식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가 성례를 잘 행해 나갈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그러니까 신령한 교제가 계속되었다 하는 것이죠. 기도가 은혜의 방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루어야 할 가장 내면적이고 기본적인 것은 말씀의 소통과 바른 성례와 그리고 오로지 기도, 신령한 일. 이 세 가지가 요리문답에서도 얘기하고 해주고 있는 은혜의 방편, 은혜의 도구의, 은혜의 통로의 기본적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초대교회는 그것이 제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그것이 기초가 돼서 그것으로 인해서 교회가 든든히 서감으로 43절에서부터 46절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한번 다시 읽어보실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똑같은 얘기를 되풀이하는 것 같습니다만은 바로 우리 은혜의 방편이, 은혜의 도구가 교회에서 바르게 이루어지면 그 다음에 43절에서 46절은 바깥으로 나타나야 할 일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 밖에서 이루어야 할 일이 무엇인가? 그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물론 교회 안에서도 이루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고 사는 삶 속에서 이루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 이걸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은혜 받은 증거가 사람들 앞에 나타나고 있는가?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성령의 은혜가 밖으로 나타나는가? 그것이 꼭 병 고치고 방언을 말하고 어떤 기사와 흔히 말하는 이적적인 기사만이 아니더라도 이 안에서 이루어진 교회가 밖에서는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가? 사람들 속에서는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얘기할 때 소위 모이는 교회, inward church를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엔 흩어지는 교회, outreach church 혹은 outward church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걸 말하는 것입니다. 많은 것을 우리는 보여줘야 됩니다. 스데반이 죽었습니다. 스데반이 죽으면서 보여준 마지막 모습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줬어요.
과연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가? 뭐 40년을 목회했어도 저한테도 안 나타나더라고요, 잘. 뭐 이것입니다. 그 나타나는 모습이 지금 여기서 있는 말씀대로 얘기를 하니까는, 얘기해 보니까 그런 표적이 나타났고, 그 다음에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여기 다 함께 또 모이기를 힘쓰고, 이런 말씀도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아주 든든한 공동체가 되었다. 네트워킹이 되었다는 거예요. 웹 시스템이 됐다는 거죠. 웹 뭔지 아시죠? 웹은 거미줄 아닙니까? 교회가 거미줄과 같이 그런 튼튼한 웹 시스템이 됐다는 거예요. 아주 든든한 네트워킹을 형성한 공동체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공동체가 우리끼리 모여서 우리끼리 무언가를 이루는 게토적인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거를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저는 뭐 이렇게 장로님들도 계시고 집사님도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가끔 그 목사님 뭐 목회하시면서 아쉬운 것 없었습니까? 아니, 아쉬운 거 있지요. 뭡니까? 돈을 실컷 써보고 싶었는데 못 썼다고. 아니, 돈을 원 없이 쓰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야, 정영택 목사는 돈을 되게 좋아하나 보다. 그래서 내가 얘기했죠. 예, 네, 하나님, 우리 아내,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돈을 좋아합니다. 아, 이게 또 아내보다 돈을 먼저 좋아했다고 다 큰일 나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아니, 목사님 어디에 그렇게 돈을 쓰고 싶으셨습니까? 나 선교를 위해서 원 없이 돈을 쓰고 싶었습니다. 예. 그래서 나중에 교회 흉보는 건 아니고 은퇴하면서 내가 이런 푸념을 했어요. 당회에서. 선교를 위해서 원 없이 돈을 쓰게 해줬다면 지금보다 10배 이상의 선교를 했을 것입니다. 내가 이게 좀 섭섭합니다. 그랬어요. 이상하게 교회 당회나 재직회는 밖으로 돈을 쓰자면 잘 안 쓰려고 그래요. 그리고 자꾸만 뭐 무슨 행사하면 예산 없습니다. 예산이 없습니다. 돈이 없습니다. 솔직하게 믿음이 없다고 얘기해요. 더 솔직하게 돈 내기 싫다고 말하세요. 그러지 않습니까? 뭐 그래가지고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장로님들이 겁을 먹어요. 목사님 또 무슨 일을 저질리나. 예, 저도 일 많이 저지른 사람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그게 오늘 말씀에서 얘기하면 필요를 따라 주기 위해서 재산도 팔았다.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주기 위해서 재산을 팔아서 냈습니다 하는 사람 나 별로 못 봤어요. 근데 내 목회 속에서는 한 번도 그런 사람 못 만났어요. 덕이 없었나 봐요. 참 다행스러운 것은 제가 팔 재산이 없었어요. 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중요한 거죠. 굉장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 보통 용기를 가지고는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홍정근 목사님이 아이디어를 내서 교회 생태운동이라는 것을 좀 미미하지만 했습니다. 거기서 교회 개척운동을 했습니다. 교회 개척 아이디어 공모전을 했습니다. 금년에도 하려고 그러는데 조금 좀 어려움이 있긴 있습니다. 예, 또 할 겁니다. 그런데 젊은 40대 초반 그런 젊은 목회자들이 교회를 개척한 케이스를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중에 정말 충격을 먹었어요. 교회가 무엇이냐? 교회. 사람의 필요가 있는 곳에 교회가 있는 것이다. 여기 이렇게 교회를 만들어 놨으니 우리 교회 시설이 좋으니까, 우리 교회 성가대가 좋으니까, 우리 교회 뭐 훌륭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리 오세요, 오세요. 이게 아니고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곳에 교회가 있어야 한다. 새벽 1시, 2시에 젊은이들이 술집에서 나와서 홍대 거리에서 이리저리 헤매고 있는 그 아이들. 필요한 게 뭐냐? 따뜻한 데 가고 싶어요. 필요한 게 뭐냐? 먹고 싶어요. 라면이라도 삶아주면 오겠니? 먹겠니? 네, 가죠. 그래서 교회가 된 거예요. 그런 교회가 홍대 거리에 있어요. 그런 거리가 숭실대에 있어요. 그런 교회를 지난번에 우리가 찾아낸 거예요. 필요가 있는 곳에. 많은 필요가 있는데 많은 교회들이 저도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어떻게 됐습니까? 레위인이 돼서 제사장이 돼서 다 피하여 가요. 그리고 어디로 갔을까요? 그리고 성전으로 갔어. 그 예루살렘 교회가 무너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아, 이거 첫날 시작하는 날인데 내가 너무 좀 빡빡하게 말씀을 드리는 것 같으네. 여러분, 정말 주님께서 이루실 교회를 생각하면서 교회를 섬길 때 우리가 각오를 새롭게 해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계속해서 영적으로 경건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기를 연단시키고 신앙에 대한 연단을 계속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집에서도, 가정에서도. 초대교회는 교회 건물이 없었어요. 행여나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초대교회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드렸겠지. 예루살렘 성전에 발도 들여놓기 힘들죠. 예수 잡아 죽인 제사장들이 있는, 바리새인들이 있는 곳인데 거기 제자들이 어떻게 갑니까, 여러분?
그래서 솔로몬의 행각에 모이기도 하고 베데스다 연못가에 모이기도 하고 들판에 모이기도 하고 가정에 모이기도 하고. 근데 가정에 모였을 때 이것은 그냥 우리 식구만 모인 것이 아니라 믿는 사람들이 가정을 중심으로 해서 10사람, 5사람, 20사람 이렇게 모였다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들이 내면적으로 은혜의 방편을 잃지 않으면 이런 결과들이 나타나고 이런 역사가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결론이 어떻게 되는가? 결과가 어떻게 되는가? 여러분, 47절 말씀이죠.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미하게 되고 예배의 승리자가 되게 되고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게 되었다. 그 다음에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여러분과 제가 전도해서 교인 몇 명이나 채우겠습니까? 예. 인천에 있는 어떤 교회는 권사님이 7,000명을 전도하셨대요. 한 분이. 그래서 제가 그래, 주님, 나도 그런 권사 한 분만 주시면 좋지 않겠습니까? 한 사람이 7,000명을 전도했대. 7,000명은 그만두고 7사람이라도 전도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전도하다가 무슨 재앙을 만났는지 영 전도를 안 하더라고요. 안 하고 못하고 지금 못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오늘 초대교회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이루시는 교회예요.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내가 성장이 되느냐 안 되느냐, 성장합시다 안 합시다, 우리가 뭐 막 야단할 게 없어요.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더하게 하신다. 주님이 이루어가는 교회예요. 우리가 이룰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 우리는 내면적으로 은혜의 방편을 잃어버리지 말고 정말 건전하고 든든한 은혜의 방편들을 가지고 은혜 생활하면서 그 은혜 생활 때문에 밖으로 많은 표적이 나타나되 특별히 사람들이 필요한 곳에 교회가 되어주는, 다른 성경으로 말하면 깃들임이 있는, 깃들일 수 있는. 예. 그러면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이루고 싶은 교회, 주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교회의 이름이 우리를 통해서, 연동교회와 우리 중심교회를 통해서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사건은 형편없는 사건이었습니다. 33살의 젊은이가 죽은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세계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유대 땅 예루살렘 한 구석에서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로마를 뒤집은 사건이 되었습니다. 이게 교회의 비전이고 교회의 능력이고 그리고 이것이 바로 복음의 비전이고 복음의 능력입니다.
시작한 복음의 터전은 예루살렘의 마가 요한의 다락방이었습니다. 희망을 가지고 대망의 꿈을 갖고 로마에 도착했지만 그 로마에서 가지고 있었던 복음의 터전은 작은 셋집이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조건과 환경은 문제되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가슴속에 다시 한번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주님의 교회는 무엇입니까? 그거를 물으시면서, 그거를 기도하시면서, 그거를 가슴앓이 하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에 축복받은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연동교회와 중심교회가 서로 이렇게 협력하여 아름다운 교회의 공동체를 이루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견을 앞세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늘 우리의 중심에서 주님, 주님의 교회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떤 주님의 교회를 이루어야 됩니까? 우리가 어떤 교회를 이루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요? 이거를 고민하면서 기도하면서 궁구하면서 간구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정말 주님이 이루시고자 하시는 아름다운 교회, 초대교회와 같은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